안녕하세요. 아이폰은 자가수리가 가능한 게 2022년부터 지원을 했는데 삼성은 이제야 자가수리가 가능할 수 있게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원 초반이라서 종류가 그렇게 썩 많지는 않은데 자가수리를 해도 되는 사람과 하면 안 되는 사람 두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자가수리를 하려는 가장 큰 이유는 아마도 서비스 센터를 방문할 시간이 없어서일 텐데 주말에도 방문은 가능하지만 대기가 1시간 이상 걸리고 증상을 말하고 맡기고 가는 서비스가 있긴 하지만은 당일 처리가 안 됩니다. 그동안 휴대폰 못 쓰죠. 불편합니다. 그래서 자가수리 키트가 나왔어요. 자가수리라면 삼성전자 서비스 홈페이지에서 수리 공구와 부품을 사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거 노트북 뚜따 키트인데 이거 사는데 한 3,000원 들었나? 여기에 뭐 젤패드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30,000원이고 30일 이내 반납을 하면은 30,000원 환급을 해줍니다. 대신 보낼 때 택배비는 들어가겠죠. 수리 키트 대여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서비스 초반이다 보니까 많은 부품이 있지는 않고 휴대폰 모델도 제한적인데다가 수리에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휴대폰 기준으로 갤럭시 S20부터 22까지 가능하고 충전 단자, 액정, 후면 커버 세 가지만 교체 가능합니다. 즉 조건이 맞아야 할 수 있다는 소리인데 이게 다른 데가 고장나면은 이건 답이 없으니까 센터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가 수리랑 센터 AS 기준으로 볼 때 얼마가 차이가 나느냐를 비교를 해보면 뭐 사실 정확한 비교가 될 수 없긴 한데 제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 이게 작년에 액정 파손이어서 액정 교체를 했어요. 그런데 그 당시 들어간 금액이 대략 29만원이었어요. 액정 반납 기준으로요. 그러면은 가장 근접한 모델 갤럭시 S20 울트라를 봤을 때 부품 비교를 해보면은 약 32만원이에요. 액정 반납 기준으로 보면은 25만원대입니다. 나머지 차액은 공인비라는 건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자가수리를 해도 되는 사람과 하면 안 되는 사람 대충 각 나오죠. 부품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은 삼성케어 플러스 가입이 되어 있거나 AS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웬만하면 자가수리를 하면 안 됩니다. 일단은 자가수리를 하면 보증기간에 상관없이 다음 수리건부터는 무상에서 제외됩니다. 자가수리를 하고 나서 방수 방진 여부 감당할 수 있으세요? 본인이 똥손이다 아니면은 기계치다 이런 사람들도 자가수리를 하면은 안 돼요. 시간이 걸려도 센터를 가야 됩니다. 그럼 누가 해도 되느냐? 삼성케어 플러스가 없거나 보증기간이 지났고 기계를 어느 정도 다룰 줄 아는 사람이 해야 돼요. 특히 시간이 없다고 자가수리를 함부로 진행하다가 대참사가 일어나면은 책임은 온전히 본인이 지게 돼요. 앞서 말한 것처럼 삼성케어 플러스가 없다고 가정하면은 센터에서 수리를 하거나 자가수리를 하거나 공인비 빼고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나머지 차액은 수리에 실패했을 때를 대비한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뭐 그렇게 어려운 결정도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할 거냐? 네, 자가수리 안 할 겁니다. 그냥 센터 가겠습니다. 자가수리 키트가 나왔다고 이거 좋아할 게 아니에요. 공인비의 차액을 보험이라고 생각하면 똥손은 센터를 가야 됩니다. 나는 도저히 센터에 갈 시간이 없다 하는 분들이 아닌 이상 그냥 센터 가세요. 영상 마치겠습니다.